가장 먼저는 만성 퇴행성 디스크는 우리가 일을 하면서 하기 힘들어지는 게 주 원인이 되고요. 주 증상이 되고, 그다음에 급성 파열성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못하는 경우가 좀 많아집니다.
네. 어.
그래서 만성 퇴행성 디스크 같은 경우는 오래 앉아있기 힘들고 허리 숙이기 힘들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 힘들고 앉았다 일어날 때 요통이나 허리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는 게 어떤 특징적인 증상이라고 하면은
음. 음. 예. 음.
네.
급성 파열성 디스크는 급성 요통 증세가 나타나서 굉장히 허리가 아프다든지 갑자기 다리가 저리거나 당긴다든지 다리를 들어 올리던 사람이 갑자기 들어 올릴 수 없게 되고 거동이 힘들어서 거의 기어서 오다시피 병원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태반인 경우가 급성 파열성 디스크로 각각의 요 만성과 급성은 좀 병의 정도도 좀 틀리고요.
예. 음. 네.
그다음에 나타나는 기간도 좀 다르게 됩니다.